사업을 계속 추진할지 논란을 빚던 전주 백제대로 자전거 도로가 결국 전용 차로가 아닌 보행자 겸용 도로로 추진됩니다. 이를 두고 환경단체 등은 전주시가 객관적인 근거 없이 기존 자전거 정책을 뒤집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전주시가 지난해 6월부터 시작한 백제대로 자전거 도로 공사. 10km 구간에서 편도 5차로인 백제대로를 4차로로 줄이고 나머지 차로에 자전거 전용 차로 설치를 추진했는데 결국 무산됐습니다. 민원 등을 이유로 지난 5월 사업 재검토를 선언한 전주시가 시민 의견 수렴 등을 다시 거쳐 자전거와 보행자 겸용 도로로 추진하기로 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사업도 시민의 이해와 공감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백제대로 자전거도로 사업 추진으로 시민 여러분께 혼란을 드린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환경단체 등은 기존에 합의된 자전거 정책을 객관적인 근거 없이 뒤집은 결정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특히 롯데백화점에서 선 너머 사거리 등 7.8km 구간에 자전거와 보행자를 분리하지 않은 채 겸용을 알리는 사인블록만 설치하는 것은 큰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자전거 도로가 인도에 있든 차도에 있든 독립적인 그 차선을 확보해서 보행자와 겹치지 않는다거나 차량과 겹치지 않는 독립적인 차선이 이루어져야.
전용 차로를 둘러싼 찬반 논란 끝에 보행자와 겸용도로로 가닥을 잡은 전주 백제대로 자전거 도로 사업. 하지만 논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한주연입니다.